투데이픽, 이 정부 초대 경제사령탑 구윤철에 쏠린 기대, 큰 그림의 눈, 겸손한 리더십. 구윤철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시장 안팎의 기대가 쏠려 있습니다. 구 부총리는 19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업무보고에서 코스피의 PBR 10 정도 언급을 했습니다. 이 발언을 두고 시장과 정치권의 비판 여론이 들끓었습니다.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국내 주식에 투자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늘었다는 성토가 이어졌습니다. 정치권 역시 주식시장에 대한 최소한의 관심도 없는 것 아니냐는 공세를 높였습니다. 다만 경제정책 당국 안팎에서는 단순 착오를 두고 무능이나 무관심으로 단정하는 것 과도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다른 당국 관계자는 구 부총리의 장점을 거시경제를 보는 통찰에서 찾았습니다. 구 부총리는 노무현 정부 시절부터 대통령실에서 국정 전반 경제정책을 다뤘던 핵심 관료였습니다. 기재부 내부 반응 역시 우호적입니다. 내부 소식에 정통한 한 인사는 구 장관은 전략적 철두철미하면서도 합리적이고 겸손하다고 했습니다. 이 같은 평가는 단순한 인상비평에 그치지 않습니다. 구 부총리는 예산실장 시절 직원들로부터 3년 연속 가장 닮고 싶은 상사로 꼽혔습니다. 한편 구 부총리가 직면한 과제는 무겁습니다. 생활 물가 안정을 이루고 1280조 원을 넘어서는 국가채무 속에서도 미래 성장 동력을 키워야 합니다. 구 부총리는 재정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겠다는 청사진을 내놨습니다. 저성과 부분을 과감히 구조조정하고 성과가 높은 분야에 국가재정을 집중 투입하겠다 강조했습니다.
News Today.